턱을 들면서 코로 깊게 마시고요. 마셨나요? 턱을 내리시면서 후, 턱을 들어 마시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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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턱 내리면서 후, 턱을 들어 마시고요. 턱 내리시면서 후, 머리 떼서 올라오시면서 후, 스톱. 턱을 목에 붙이는 게 중요해요. 누우면서 턱을 들어 마시고 턱 들어요. 턱 내리면서 후, 머리 떼서 올라오면서 후, 스톱. 보세요. 짧게 뱉으면 머리 당겨요. 후, 스톱. 후, 짧게 한번 후, 머리 당기면서 후, 스톱. 입 다무시고 머리 한번 움직일게요. 하나, 머리, 둘, 셋, 넷, 당겨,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누우면서 턱을 들어 마시고 더 들어, 턱 들어야 돼요. 턱 내리면서 후, 머리 떼서 올라오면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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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짧게 한번 후, 스톱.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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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입 다무시고 머리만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있어요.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어요. 무릎을 당기시고 발 떼세요. 발 떼세요. 발을 떼세요. 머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누우시고 손과 팔꿈치 누르셔야 돼요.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게 발목을 당기세요. 여기 발을 보시고 천천히 엉덩이를 당기세요. 네. 내려주고 둘, 당기는 만큼 셋, 넷, 다섯, 스톱. 여섯, 일곱, 가져오세요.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시고요. 발 뒤꿈치를 대시고 양팔을 옆으로 벌리시고 좀 더 발목 당기시고요. 턱을 들어서 코로 깊게 마시고요. 더 젖혀야 돼요. 쭉 젖히면서 더, 더. 턱 내리시면서 후, 턱 들어 마시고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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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턱 내리면서 후, 턱을 들어 마시고 내리면서 후, 머리 떼서 올라오시면서 후, 스톱. 누우면 턱을 들어 마시고요. 더 들어요. 올라오시면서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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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손바닥이 하늘 보게 누우면서 마시고요. 올라오시면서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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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누우면서 마시고 올라오시면서 후, 쭉, 스톱. 양손을 위로 나란하게 들어 올리시고 손 넘기시고 다시 누우면서 마시고 올라오시면서 후, 더, 더 여기까지 누우면서 마시고 올라오시면서 후, 더, 더, 더 스톱. 있어요. 당기면 후, 팔 가만히 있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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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입 다무시 머리만 움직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붙여서 머리만 올라오셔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내시고요. 당기고 있어요. 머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려서 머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누우시고. 네. 주먹 주세요. 목 뻥납니다. 꽉 드세요. 손목. 발 떼시고. 발을 떼. 발목 내리시고. 주먹에서 눌러요. 그리고 무릎을 지그시 잡아당기세요. 가슴 쪽으로 내리시고, 당겨서 쭉 내리시고, 셋, 무릎 당기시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스톱. 위로만 무릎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팔꿈치를 구십 도 상체에 올라오세요. 쭉 더 올라오세요. 됐습니다. 버티셔야 돼요. 입 당기고 손을 펴시고 새끼손부터 하나씩 모으시세요. 꽉 쥐고 있어요. 폈다가 주시고 셋, 올라가셔야 돼요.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누웠다가 손등을 돌려요. 꽉 쥐고 다시 누우면서 당기고 올라와요. 쭉 스톱. 손 폈다가 주고 하나씩 하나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시고 누워요. 마주보게 눌러요. 당기고 올라와요. 올라와요. 조금씩 있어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당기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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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입 다무시고 머리만 움직여요. 하나, 둘, 셋, 당겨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릴렉스. 손발을 쭉 다시 빼세요. 완전히 쭉 빼세요. 아, 릴렉스 하세요. 목 뻥납니다. 힘 빼고 계십시오. 아, 예.
자, 그대로 주먹 주시고 주체하고 하다가 자, 발목을 당기시고 당겨요. 뒤꿈치만 벌려요. 엄지발이 맞닿습니다. 그럼 벌려 나란하게 붙여. 둘, 스톱. 하나, 둘, 셋, 넷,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팔꿈치 구십 도 구부리시고 좀 더 벌려요. 붙여요. 머리 안 닿게 벌렸다가 둘, 스톱. 하나, 둘, 셋, 맞닿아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당기주세요. 붙여요. 상체 올라오시고 발 보세요. 튕겨요. 하나, 이렇게 둘, 맞닿아야 돼요. 셋, 엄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맞닿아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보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누우시고, 손 내리시고요. 손 펴시고, 눌러요, 이렇게. 네.
당겨요.
손 펴요. 네. 머리 약간 오른쪽으로. 자, 발목 당기시고요. 발끝 내렸다가 당기시고. 하나, 둘, 셋, 넷, 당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시고, 무릎을 구부리시면 발바닥이 닿아요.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주시고, 스톱. 내렸다가 들어주시고, 스톱. 하나, 내렸다가, 셋, 둘, 셋, 넷. 들고 계십시오. 들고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고 있어요. 자, 주먹 주시고 팔꿈치를 구부려서 엉덩이를 쭉 끌어올려요. 누르면서 위로 튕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리시고 손 내리시고.
네. 발목 당기시고 내렸다가 당기시고 둘, 스톱. 하나, 둘, 셋, 넷, 당기고요. 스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발끝을 벌리시고 앞에, 그렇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빠르게 위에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들어올리시고요. 발 모아서요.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들어올리고 있어요. 당기고 있어요. 발끝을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리시고, 오케이. 그렇죠. 발을 뒤로 빼시고
저 빼요?
거기 발판 되시죠? 네, 이마 대시고 이마 덤벨 잡으세요.
와.
여기 잡아요. 여기 잡아요.
뭐 잡아? 뭐 잡아?
이마 대시고 꺾어요. 옆으로 들면서 손목이 안쪽 꺾으세요. 내릴 때 손목 바깥쪽으로 꺾으면서 허벅지 앞에 들면서 손목이 안쪽, 내리면서 손목이 바깥쪽으로. 옆으로 들면서 내리면서 네, 네, 다섯, 손목이 움직여요. 스톱. 여섯, 일곱, 여덟, 스톱. 손목 위로 들어요. 팔꿈치 견갑골을 조여서 가져가요. 허벅지 앞에서 타고 내려오시고 다시 옆으로 스톱. 손목 세워요. 팔꿈치 견갑골을 조여서 가져가요. 허벅지 앞에 다시 옆으로 세워서 팔꿈치 견갑골을 조여서 어깨 내리셔야 돼. 어깨 내려요. 스톱. 현채로 하나, 어깨 내리시고 둘, 셋, 넷, 다섯, 견갑골 여섯, 모아야 돼요. 일곱, 그렇죠. 여덟, 둘, 둘, 좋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올라가지 않게 일곱, 스톱. 스톱. 여기 견갑골이 느낌이 있어요?
네, 있는데.
네, 내가 조여져서 운동하셔야 돼요. 팔 빼서 앞으로 잡아요. 넓게.
이마 닿을 듯 말 듯. 이마 떼요. 팔만 내리면 구십 도 들면 여기까지 내렸다가 천천히 둘, 스톱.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스톱. 됐어요. 힘 좀 넣어볼게요. 하나, 팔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쭉 이마를 대요. 내릴 때 이마를 떼시고, 이마를 대요. 이마를 떼시고, 이마를 대요. 됐어요. 이마를 떼시고, 이마를 대요. 스톱. 이마 대셔야죠. 이마를 뗐다가 이마를 대면서 스톱. 이마 대고 있어요. 이마 대신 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쭉. 이마 대요. 이마를 떼면서, 이마 대면서, 이마 떼시고, 이마 대요. 떼시고, 이마 대요. 이마 대요. 이렇게 내주시고, 돌려주십시오.